UHR 125 65,000km 주행했습니다. 6만 킬로미터 주행기를 건너뛰고 65,000으로 왔어요. 6만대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서 그 경과를 좀 지켜보다가 좀 늦어지게 됐어요. 지루하셨죠? 기다리는데. 네, 지금 65,000 잘 타고 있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 맘대로 평가 점수 A 플러스 긍정검토 A0 이렇게 말씀드리고 좀 자세한 내용들 전해드릴게요. A 플러스 긍정검토 점수를 고려하게 된 것은 DNA 업체 측에 최소한의 이 UHR 125를 공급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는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 UHR 기종의 엔진 시동 꺼짐 현상이 좀 보고되고 있나 봐요. 혹시 여러분 중에 엔진 시동 꺼짐 현상이 있으면 바로 달려가서 조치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동 꺼짐 증상이 점화 코일 쪽에 약간의 그 하자 때문인 것 같은데 관련 부품을 교체해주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배기가스 관련이겠지만 이 촉매가 하나 이쪽에 추가됐더라고요. 최근 출고된 UHR들을 보면 쇼바도 최근 출고분은 5단 조절식으로 바뀌었고요. 이렇게 DNA 측에서 꾸준히 이 UHR에 대해서 추적 관리를 하고 꾸준히 어떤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 평가합니다. 엔진 시동음, 작동음 들려드릴게요. 현재 65,229 주행했고, 네, 시동 걸렸습니다. 혹시 초기 진동하고 달라진 게 화면상에 느껴지시나요? 잘 안 느껴지죠? 실제로는 약간 진동이 커지고 살짝 거칠어진 느낌? 그렇습니다. 근데 오히려 약간 힘있게 느껴지는 면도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부드럽고 정숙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6만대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고 원하는 곳에 정차하기 힘들 정도로 느껴질 만큼 제동력에 좀 문제가 생겼었는데 그래서 밀리게 됐어요. 추적 관찰을 하느라고. 6만에 앞에 허브 베어링 브레이크 패드 교체했습니다. 근데 그럴 때 보니까 패드가 완전히 편마모 됐더라고요. 이거는 이전 브레이크 패드 설치하면서 약간 이 뭔가 좀 잘못 설치가 된 게 아닌가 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패드면이 특정 지점만 다르니까 이게 제동력이 충분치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로터하고 저 패드 교체해서 서로 이렇게 맞물려서 잘 길들여져 가면서 제동력이 아주 양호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65,000 상태의 제동력은 다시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5만대에 드르륵거린다는 출발 시에 라고 말씀드렸던 이슈 같지 않은 이슈, 그 부분도 이 트로틀을 부드럽게 조작하는 것을 반복했더니 거의 개선됐습니다. 지금 딱히 문제될 만한 거는 뭐 거의 없어요. 예, 6만대 양쪽 쇼바 스프링 세트 같이 교체했습니다. 이게 하나를 4만대쯤인가 교체했는데 5만 지나면서 반대쪽 게 터졌어요. 근데 한쪽이 과다하게 이 부하를 받았는지 두 개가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6만대에 쇼바 스프링 두 개 다 같이 교체했고 비용은 18만원 지불했습니다. 쇼바 스프링 두 개 해봐야 뭐 3, 4만원도 안 될 것 같은데 좀 깜짝 놀랐어요. 18만원. 저는 그 비용을 요청을 하면 어떤 기술료나 공임에 대해서 별로 깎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달라는 대로 지불을 했는데 18만원 좀 많게 느껴졌고요. 여러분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 이외에 큰 뭐 이슈라고 할 부분들은 꾸준히 발생했었던 것은 우천시 습기 때문인지 RPM이 좀 높게 유지되거나 좀 위아래로 오르락내리락 하고 한참 있다가 뭐 안정된다던가 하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지금 뭐 겨울 지나면서는 그 장마철 때만큼 비가 온 게 아니라서 그런지 지금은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딱히 하자나 이슈라고 할 만한 것들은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4만에 구동계 쪽은 유일하게 벨트 한 가지 교체했습니다. 아직 무브볼이나 원심 클러치 쪽은 교체한 적 없고요. 7만대에 열어서 뭐 검토 및 교체 예정입니다. 상당히 내구성이 구동계 쪽도 양호한 편이에요. 뭐 특이사항은 거의 없습니다. 초기에 한 1000km마다 DNA의 광유로 교체했었다가 지금은 매 1500 정도에서 그 DNA의 100% 합성유로 꾸준히 교체하고 있는데, 그 100% 합성유는 추천하고요. 고회전에서 회전 질감, 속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UHR 타신다면 DNA의 100% 합성유 정도는 충분히 넣어줄 만하다, 그렇게 추천드립니다. 네, 주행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전해드릴게요. 네, 출발하면서 드르럭거리던 현상, 드르륵 떨리면서 출발했던 현상, 이렇게 부드럽게 드로틀을 조작해 주니까 네, 아무 문제 없죠? 네, 여러분도 요거 참고해서 뭐 조금 이렇게 좀 드르럭거리고 진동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가능하면 드로틀을 이렇게 부드럽게 조작해 주시고요. 예, 발생하는 구간을 이렇게 반복해서 네, 이렇게 하면 지금처럼 아주 양호해지고요. 그리고 주행 안정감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중속도 60에서 70 정도 사이로 달리고 있는데, 50 구간이라 50으로 속도 낮췄고요. 자, 손을 한번 놔볼게요. 네, 뭐 아주 안정감 아주 좋습니다. 이 프레임이 알맞게 강성 잘 설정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불안하거나 뭐 코너링이나 주행 시에 불안감을 주지는 않는 잘 세팅된 프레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진동도 소음도 거의 없이 잘 달려줍니다.
뭐 여러분 보시기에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뭐 방해의 요소가 없어요. 주행에 방해되는 요소가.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잘 움직여주고. 이 UHR이 그 공기 흡입구 설계가 프레임을 통해서 CVT 냉각을 시킨다던가 이 시트 밑에서 그 엔진으로 들어가는 그 공기를 빨아들인다던가 그래서 비교적 오염도가 낮은 공기를 그 흡입시키도록 함으로써 내구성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걸로 생각돼요. 지금 내구성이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지금 앞바퀴 허브 베어링 딱 하나밖에는 없어요. 그게 매 2만 킬로미터마다 지금 교체를 하고 있는데 그건 뭐 큰 비용 없이 또 어렵지 않게 패드에 어차피 교체하면서 같이 교체를 하고 있어서 딱히 불만은 없어요. 근데 그 이외에 뭐 구동 벨트의 내구성 지금 4만에 갈았는데 아무 문제 없을 걸로 추정되고요. 뭐 딱히 속색이거나 뭐 손이 자주 가거나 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네, UHR 125 65,000km 주행하고 여러분께 추천 드리느냐? 네, 맞습니다. 65,000km 주행한 UHR 125 경험치로는 여러분께 자신있게 추천드릴만 하고, 초기에 결론 삼아 말씀드렸던 내 맘대로 평가 점수 A0 긍정평가, A 플러스 긍정평가 A0 점수 유지하고 7만대에 뵙겠습니다.